충남교육청 유보통합 추진 1팀 행정 6급 주무관 김선희입니다. 지금부터 충남교육청 2024년도 추진 실적과 올해 향후 계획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2024년 교육부 추진 실적, 그 다음에 충남교육청 추진 실적, 그 다음 유보통합 3법의 주요 개정 내용, 그 다음 2025년 충남교육청 추진계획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 교육부 추진 실적입니다. 주요 추진 실적으로는 우선 세 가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2023년 12월 26일 정부조직법 개정안에 따라서 보건복지부에서 수행하던 보육 업무가 2024년 6월 27일자 교육부로 이관되었으며 현재 교육부에서 지자체와 보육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2024년 6월 27일 유보통합 실행계획을 발표하였고 24년 9월 1일자 가칭 영유아학교 시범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유치원과 어린이집 152개 기관을 선정해서 운영하였으며 충남은 이 중에 유치원 2개원, 어린이집 4개소 총 6개 기관을 운영 중입니다. 충남교육청 추진 실적을 크게 5가지로 구분해 보았습니다. 먼저 조직 구성입니다. 저희 유보통합 추진팀은 23년 9월 1일자 TF팀으로 시작을 해서 24년 9월 1일자 유보통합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하여 유아교육복지과를 신설하였으며 유보통합 추진 1팀과 2팀으로 개편하여 유보통합 정책 추진을 위한 조직 기반을 강화하였습니다. 다음 이관 대비 협의체 운영입니다. 충남은 크게 도 단위의 유보통합 추진단과 지역 단위의 지역실무협의체를 조직하였으며 도 단위 협의체에서는 주로 조직, 예산, 유보정책의 실무자들이 모여 협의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지역 단위 협의체는 서산과 홍성을 시범으로 14개 교육지원청 전체가 구성을 완료하였으며 지원청별 2번 이상 협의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아직 교육부의 행재정 이관 가이드라인이 없어서 구체적인 이관 협의가 진행되지 않았지만 협의체를 통해서 지자체와 끊임없이 소통하는 것에 의미를 두고 2025년도도 지속적으로 협의체 운영 중에 있습니다.
다음 유보통합 이해 연수 추진 분야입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관계자, 또 교육지원청과 시군청, 유보통합 담당자, 교육청 내 내부 직원 등 다양한 관계자를 대상으로 연수를 진행하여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의견을 수렴하였으며 내년에 유치원과 어린이집 관리자와 교사를 대상으로 연수를 확대해서 유보통합 추진 관련 소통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그다음 유보통합 현장과의 소통 부분입니다. 2024년 상반기 어린이집과 육아종합지원센터 현장을 방문해서 보육기관의 운영 현황을 파악하고 또 유형별 유보통합 정책 추진 상황에 대해서 현장의 의견을 청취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영유아학교 시범기관의 현장을 방문하여 향후 시범학교 운영의 방향과 운영 체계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다음 영유아학교와 시범교육청 운영입니다. 유보통합 모델 기반 마련을 위해서 충남은 총 6개 기관 영유아학교 시범사업을 운영하고 있고 시범교육청 운영사업으로 영유아학교 시범학교 지원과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영유아 교사와 학부모 역량 강화 연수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지방단위 관리체계 일원화 3법 주요 개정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2024년 10월 30일 김민전 서지영 의원 대표 발의로 지방단위 관리체계 일원화 3법 개정 법률안이 발의되었습니다. 지방교육자치법에 관한 법률과 그다음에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 또 영유아 보육법 이 세 가지 법입니다. 당초에는 2024년 12월 말에 법률안 통과가 목표였지만 아시다시피 지금 전국이 이제 어지러운 관계로 발의된 3법의 개정안은 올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교육위에서 심의 중이고요. 법사위까지 법안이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3법 개정안의 주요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방교육 자치에 관한 법률입니다. 제1조에 따라 현재 교육감의 관장 사무는 교육, 과학, 기술, 체육, 그 밖에 학예에 관한 사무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교육의 다음으로 보육이라는 사무를 추가하였으며 부칙에 따라 시행 시기는 공포 후 1년 6개월이 경과한 날로 정했습니다. 만약 올해 상반기에 법 발의가 통과된다면 유보통합은 2027년 1월 1일자로 시행되게 됩니다.
다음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입니다. 주요 골자는 제15조의 영유아 보육경비 부담에 관한 특례조항 신설입니다. 저희를 포함해서 이제 지원청에서도 많은 난관이 예상되는 부분인데요. 제1항에는 시도 및 시군구가 매년 영유아 보육경비를 교육특별회계로 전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상은 국고보조금 사업의 지방대응비, 또 지방자체사업비, 그다음에 이관인력 인건비까지 전출하게 되어 있지만 현재 지자체에서는 지금 이관 내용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어 이관 협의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유아 보육법입니다. 지방보육사무의 소관과 주체를 교육청과 교육감으로 변경을 하였고요. 사무와 관련된 변경 조항이 한 약 33개 조항이 업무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만큼 교육청의 업무가 이만큼 추가가 된 건데요. 주요 업무 내용은 어린이집의 용지 확보, 국공립 어린이집의 설치, 놀이터 설치, 보육교직원 임명, 보육료 수납, 시간제 보육, 그다음에 어린이집 폐휴지 신고, 그다음에 행정처분 등입니다. 그리고 일부 시군에만 설치되어 있는 육아종 사업은 교육감과 시군구청장의 공동운영 사무로 지정해 놓았습니다. 향후 3법의 공포 시기에 따라 이 지지부진하던 유보통합 관련 업무가 빠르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다음은 2025년 충남교육청 추진계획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보통합 현장 지원입니다. 유보통합 현장 지원으로는 영유아학교 시범 운영과 시범교육청 운영, 단계적 무상교육을 위한 예산 지원입니다. 영유아학교 시범기간을 당초에는 매년 1,000개씩 확대 운영한다 했으나 교육부의 방침에 따라서 현재는 작년에 운영하는 기간만 유지한 채 진행하며 운영 내용은 작년과 동일합니다. 유보통합 시범교육청 운영 사업으로는 2025년 교육부 특별교부금 사업으로 새롭게 추진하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4대 분야 교사 역량 강화 사업으로 교육과정 실행, 또 성장 발달, 정서 심리, 특별한 영유아 지원의 4가지 주제로 원장님들과 교사 대상으로 연령별 영유아 성장 발달을 위한 교수 방법에 대해서 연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 특수교육팀에서 주관하는 어린이집 장애 영유아 지원 사업, 또 어린이집 이음학기 운영, 거점형 돌봄기관 다보듬 돌봄 운영 사업, 또 영이세 표준보육과정 개정 후속조치 사업을 통해 올해 새롭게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5세 대상으로만 공사립 유치원과 어린이집 유아학교 5만 원 추가 지원을 하였는데 올해는 4세까지 대상을 확대하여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상호협력체계 구축 부분입니다. 유보통합 추진단과 지역실무협의체 운영은 작년에 구성을 완료하였고요. 서로 작년에는 일면식을 가져서 소통했다는 점에 큰 의의를 두었고 올해는 본격적으로 3법 공포에 따라서 행재정 이관 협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또 그 다음 영유아 교육 관계자와 학부모 대표를 대상으로 소통협의체를 구성해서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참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행재정 이관 기반 조성 부분입니다. 조직과 인력의 통합을 위해 도 단위와 지역 단위의 조직 통합안을 마련하며 보육 업무 이관 대비 지자체 인력 파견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재정 확보를 위해 시군청 담당자 대상으로 보육특수시책 필수경비 산출 실무단을 운영을 하고 있으며 유보통합 연구 용역을 추진하여 유보통합 정책의 효과적인 설계와 효율적인 인력 및 재원 배분이 될 수 있도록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보통합 3법 개정안에 따라서 자치법규 재개정을 해서 법적 기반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상 유보통합 추진 경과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저기 그 중요한 게 그 저기 재정에 아까 저희 시도에 아니 뭐야 지자체 지자체에서는 그 잘 안 넘겨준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네.
지금 그 어떻게 지금 그거 그 부분에 대한 그 도교육청의 지금 전략은 어떤 식으로 하고 있어요?
계속 지역 실무협의체 통해서 이관 협의를 계속 진행을 하는데 사실 이 재정 이관에 대한 실질적인 협의는 유보통합 3법에 대한 공포가 끝난 다음에 실질적인 협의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본격적인 이관 협의는 어렵지만 교육부에서 사실 이 유보통합 지방단위 관리책이 일어난 3법을 개정을 할 때 시군구청장이나 지자체의 의견을 충분히 이제 듣지 못하고 이제 3법 발의가 진행되다 보니 이 그 3법에 들어있는 재정 이관에 관련된 부분들이 아직 지자체에서 조금 반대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예. 예. 음. 아, 그러면은 그 지자체에서 지금 저기 반대하고 있는 그 이유가 지금 법적인 기반 자체가 자기들이 받아들일 수 없다.
네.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내용적인 면에서도 이 보육 사무가 저희한테 이관이 되는데 이 사무는 교육 청의 사무로서 이관 재정도 저희가 이제 마련해야 된다는 게 당초 이제 지자체의 기본 입장이신데요.
예.
사실 아시다시피 교육재정이 이거 매스컴에는 많이 방만하게 운영이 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laughs> 들어가 보면 거의 학교 운영비 외에는 저희가 자유롭게 쓰는 재량으로 운영하는 사업비가 거의 없다 보니 이번에 2025년 그 저희가 재정 이관에 대한 규모를 파악했을 때 한 5,030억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이관 대상 규모를 사실 자체적으로 저희가 확보하기에는 마련하기에는 사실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그 저기 법 자체가 그 3법 거기 법 자체가 개정이 되면 그 지자체에서는 받아들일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된 건가요?
네. 네. 근거는 되지만 지금도 계속 이제 반대하시고 계시는 분위기에서 지자체별로 이제 다시 지방자치단체, 기초자치단체 장들 분들이 이제 따로 계시다 보니 이관 협의는 지자체별 분위기가 조금 상이한데 이 부분은 아직 교육부에서 전체적인 가이드라인이 안 나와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한 부분은 좀 더 교육부와 심도 깊게 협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음, 네. 네. 음. 근데 이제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자체별로 그 차이가 있으면 또 안 되지.
네, 맞습니다.
똑같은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것도 저희가 이제 추진하는 기본 방향인데 사실 이 유보통합을 하는 이유가 전국의 모든 아이가 같은 그 보육 환경에서 같은 보육의 그 수혜를 받도록 하는 게 이 법의 취지인.
그죠? 예. 알겠습니다. 예. 음.